뭐가 오는지 모르겠지만 이게 다 언제 익는지 연그는지 다 알아가지고
알아. 그거라 엄청 잘 파먹었다.
맛있게 다 먹었네.
응? 응.
그거 조금이 다예요?
그거 얼마 안 돼. 예, 다 파먹었어. 여기 술꽃에다 심었는데, 어디다 다 뜯어먹고 갉아먹어서 다 뽑, 뽑고서나 거기다 고구마 심었어.
예.
저기 한 줄짜리 거기 수박밭 옆에 심었었는데.
그럼 거기는 이제 다 없어졌고, 저, 저기 뒤에 그 조금밖에 안 남았어요, 결국?
없어졌어, 한 개도. 응, 응, 그거. 근데 그거는 막 외톨이나 켈라나 몰라. 다 파먹고 없을게요. 그거는 뭐 작년인가도 엄청 많이 심었는데 말마다 뭐 무슨 너구리인가 쪽제비인가 뭐 짐승이 다 먹고 하나도 못 캤어. 그래서 다 그게 산 거야. 작년인가는 <laughs> 이거 무슨 짐승이 다 먹어서 엄마가 조금 남았을 때 캔다니까 아빠가 못 캐게 해서 안 캤어. 근데 결국 짐승이 다 먹어갖고 말매다 심는데 한 개도 못 캤어. 아빠가 안 연그랬다고 엄마가 좀이라도 건진다고 캔다 그랬더니.
어, 올해도 결국 이거 남았네.
<laughs> 그런데 이것도 딴 데 갔더니 못 캐게 하는데 아빠가 캐리 이렇게 봐.
여기 뭐 별로 안 붙어있네.
다 파먹은 거야 이게.
여기 지금 다 파먹었어?
요 이것도 다 파먹었잖아. 다 따먹었잖아. 이것도 봐라.
여기, 여기, 여기 다 파먹었네.
다 파먹, <laughs> 파먹, 다 안 파먹은 거라 해. 그거 하나도 안 붙었나 보다. 거기도 파먹었잖아.
여기도 막 뭐가 뒤졌어.
그것이 다 파먹었어.
뭐 너구리인가 오소리인가.
뭐가. 무술인가 저구린가. 이렇게 놔두면 한 개도 없어. 근데 한 개도 못 했어.
한 개라도 캐야지. 조금 놔두면 더 연글긴 할 텐데
연기는데 다 파먹도 소용없다니까.
이게 망쳐도 소용이 없어?
음. 한 개를 어떻게 와서 다 먹나 봐.
저기 뭐 저기 그물 쳤는데 다 소용이 없어. 옆으로 다 들어오나.
아니, 이게 큰 짐승이 아니고 무슨 땅속으로도 들어오나 봐. 거기도 빽간 짐승.
여기 위에다 막 망 같은 거 얹어 놓으면은
이 작년, 이 저기 말매다 그렇게 했는데, 그래도 또 들어. <laughs>
망 얹어놔도 그래도
이 밑으로 어디로 막 땅속으로 돌아다니는 아주 작은 짐승도 있나 봐.
막 손 넣고 파먹나? 그게?
음.
꺼내서?
음.
결국 짐승들이 모르는 데다 심는 게 제일인데 그런 데가 있나?
<laughs>
<laughs>
알아.
뭐 심어서 결국 씨값도 못한 거잖아 이거 사온 거.
응, 이거 검은 땅콩이. 짝지 부수고 농사 지으면 손해 나는 것도 엄청 어. 아, 그런구나. 너무 쬐까는 건 안 따도 돼. 안 연그랬어.
쬐까는 거?
응.
그건 따도 뭐 쭈그린가?
충분히. 나중에 계속 버려. 봐봐. 이 정도면 끝이면 돼. 이런 거는 이제 나머지는 필요 없어.
아이고,
이 정도는 필요 없어.
거의 다 땄네 뭘.
응.
<laughs>
이렇게 따고.
어따 여기 막 다 까먹어서 막 껍질이 비닐 위에 막 널려있어.
까먹.
어, 이건 조금 달렸다. 여보,
응. 그렇지.
이건 안 파먹었네.
그것도 이제 그것도 반은 파먹은 거야. 그것도 파먹었어.
아, 그렇네. 여기 좀 펑 뜯어먹은 흔적이 있네.
뒤지지 않은 쪽에서 뜯어먹고 이렇게. 그렇게 다 뒤지고 파면 없어.
놔두면 다 먹지 뭘. 그
지금, 지금도 근데 우리나라에서 땅콩이 보면 항상 요 근래로 땅콩이 옛날에는 우리끼리 많았는데 요 근래는 보면 땅콩이 별로 안 나오고 남들도 다 이렇게 까먹었다고 어디 수입 다른 나라는 어떻게 봐 다 수입 들어오는 거 이런 거고 이 지방에서 하는 사람들은 다 뭐 다 파먹었다고 별로 안 갖고 나와.
원래 땅콩을 언제 심죠?
근데 오월달에.
오월달? 그리고 지금 수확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있다 수확하고?
어, 지금 캐는 사람도 있어.
한 시, 시월 중순 정도에 캐요, 원래는?
음. 하루 오기 직전에.
서리 오기 직전?
음. 네. 이렇게 안 파먹으면 이렇게 캐도 되는데 이게 파먹으니까 그래. 바짝 말려 그래서
고추 건조 하우스에다 놓는다고?
아니 이 거기 파밭에
그 건조한 하우스, 어, 거기
거기다 그 널고 또 잘 망으로 덮어놔야 돼. 안 그러면은 거기 망 있는 거 안 그러면은 또 까치가 다 파먹고 하나도 안 남아. 뭐 널어도.
넣을 때도
예, 근데 거기 망 쳐놔서 괜찮을라나. 그 좌우가 가득해서 널어요. 거기.
말린 다음에 뭐 씨앗을 하던 먹거나 하면 돼요?
응, 바짝 말려 오랫동안 말려야 돼.
오랫동안?
응.
급해서 털털하게 하고 가네. 비 오기 전에 쪽파 심어야 된다고 막 집에서 난리 나가지고 빨리 다음 일 하러 가야 되겠어요. 땅콩 좀 털털하게 다 캤는데 여기까지 하고 철수. 오 밀리미터 온다고 했는데 와, 와, 와.